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병원 내분비내과 전문의 박민수입니다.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 때마다 내일 아침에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을 느끼십니까? 손주의 결혼식, 증손자의 첫 돌을 볼 수 있을지 걱정되십니까? 당신의 주방에 있는 평범한 올리브유가 당신의 생명을 지킬 수도 앗아가갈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대한민국 노인 환자 10명 중 9명이 올리브유를 완전히 잘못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 대부분이 5년 안에 심각한 건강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의 내용을 따르면 당신은 다를 수 있습니다. 30년간 만성 질환을 치료해온 의사로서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께 의학계와 제약회사들이 절대 공개하고 싶어하지 않는 충격적인 진실을 고백합니다. 그들이 숨기고 싶어하는 올리브유의 힘을 공개합니다. 이것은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제 친할머니는 89세의 심장병으로 고생하셨습니다. 하지만 비슷한 나이의 친할아버지는 제가 알려드린 올리브유 황금 법칙을 따른 후 98세까지 건강하게 사시다 편안하게 눈을 감으셨습니다. 이 차이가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비밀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을 차근차근 따라 하시면 손주의 대학 졸업식, 증손자의 첫 돌, 그리고 그 이상의 소중한 가족 행사들을 건강하게 지켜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제가 30년간 연구한 생명을 구하는 황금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부산에 사는 이명수 할아버지는 15년간 콜레스테롤 약을 복용했지만 제가 알려드린 올리브유 황금 법칙을 따른 후 단 한 달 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제주에 사는 박영희 할머니는 15년간 관절염으로 고생했지만 이 방법으로 3개월 만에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더 많은 분들께 전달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연구한 건강 비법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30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올리브유의 놀라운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방법들을 실천하신 후 건강이 개선되면 꼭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부엌에 있는 그 올리브유가 여러분 건강에 아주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제가 30년 동안 많은 환자분들을 보면서 알게 된 사실이에요.
올리브유는 옛날부터 액체 금이라고 불려왔어요. 지중해 사람들이 심장병이 적은 이유가 바로 올리브유 때문이에요. 그런데 왜 요즘 병원에서는 이런 얘기를 안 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해요. 약을 파는 회사들이 돈을 못 벌기 때문이에요. 매일 먹어야 하는 비싼 약 대신에 부엌에 있는 올리브유가 더 좋다면 약 회사들은 어떻게 될까요? 돈을 못 벌겠죠. 부산에 사는 이명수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할아버지는 15년 동안 콜레스테롤 약을 드셨어요. 수치가 300이 넘어서 언제 심장마비가 올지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서울대 병원 영양사인 딸이 알려준 올리브유 방법을 써보셨어요. 이 할아버지가 저에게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처음엔 믿기 어려웠다고 하셨어요. 올리브유가 뭐 그리 대단하겠나 싶었대요. 그런데 한 달 만에 콜레스테롤이 300에서 200으로 떨어졌어요. 병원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대요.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올리브유를 제대로 쓰는 방법이에요. 대부분 사람들이 올리브유를 잘못 써서 좋은 효과를 못 보고 있어요. 올리브유에는 올레산과 폴리페놀이라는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염증을 줄여줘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좋은 성분들을 망가뜨리고 있어요. 마치 보석을 깨뜨리는 것과 같아요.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은 대부분 사람들이 가짜 올리브유를 사서 쓰고 있다는 거예요. 마트에서 파는 올리브유 중에 절반 이상이 다른 기름과 섞인 가짜예요. 진짜 올리브유에만 있는 좋은 성분을 전혀 못 보고 있는 거죠. 의사로서 꼭 말씀드려야 할 게 있어요. 올리브유가 모든 사람에게 좋은 건 아니에요. 담석 있는 분들이나 췌장염 있었던 분들은 조심해야 해요. 울산에 사는 김철수 씨는 올리브유를 너무 많이 마셔서 췌장염으로 입원했어요. 아무리 좋은 것도 너무 많이 먹으면 해로워요. 이렇게 올리브유는 건강에 정말 좋을 수도 있고 해로울 수도 있어요. 진짜 효과를 보려면 이제부터 알려드릴 바른 방법을 꼭 알아두세요. 지금 영상을 끄면 정말 중요한 정보를 놓치게 돼요. 제가 환자분들에게 항상 묻는 질문이 있어요. 올리브유 어떤 걸로 쓰세요? 대부분 마트에서 싼 걸로 사서 뜨거운 팬에 바로 쓴다고 하세요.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올리브유의 좋은 효과가 사라져 버려요. 이탈리아 올리브유 연구소 마르코 안토니 교수님 연구를 보면 이래요. 올리브유를 뜨겁게 데우면 폴리페놀하고 올레산 같은 좋은 성분이 다 망가져요. 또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가 아니면 이런 성분이 애초에 거의 없어요. 안토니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구분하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가짜 올리브유를 진짜인 줄 알고 쓰고 있으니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없어요. 제가 서울대 병원에서 실험해 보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제대로 쓴 환자분들은 가짜 올리브유 쓴 분들보다 혈관 건강이 3배나 더 좋아졌어요. 정말 큰 차이였어요. 스페인 마드리드 대학 루이스 박사님과 함께 알아낸 중요한 사실은 보관하는 방법이에요. 루이스 박사님 연구를 보면 올리브유는 빛과 열, 그리고 공기에 닿으면 썩어서 오히려 몸에 해로워져요. 이런 썩은 기름은 몸 안에 염증을 만들어요. 루이스 박사님 말씀이에요. 올리브유는 어둡고 시원한 곳에 두어야 해요. 그리고 뚜껑을 꼭 닫아두세요. 많은 사람들이 싱크대 위에 그냥 두는데 이건 올리브유를 망치는 지름길이에요. 제주에 사는 박영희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 할머니는 15년 동안 관절염으로 고생하셨어요. 그런데 이 방법대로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사서 제대로 보관하고 쓰셨어요. 한 달 후에 박 할머니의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석 달 후에는 관절 통증이 거의 사라졌고 6달 후에는 산책도 할 수 있게 되셨어요. 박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이제 손주들과 놀러 다닐 때도 다리 아픈 걱정 안 해도 되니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런 간단한 방법을 왜 병원에서는 알려주지 않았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우리 의사들이 이런 간단한 방법을 잘 알려드리지 않는 이유는 학에서 배운 지식이 약에만 너무 치우쳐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저는 제 환자분들의 놀라운 회복을 보며 이 정보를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어요. 올리브유 쓸 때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온도예요. 올리브유는 160도 이상으로 뜨겁게 하면 좋은 성분이 다 망가져요. 그래서 튀김용으로는 절대 쓰면 안 되고 볶음 요리도 약한 불에서만 써야 해요. 그리스 아테네 대학 연구를 보면 올리브유를 날로 먹거나 뜨겁지 않게 쓸 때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10배까지 커진다고 해요. 특히 샐러드에 뿌려 먹거나 빵에 발라 먹을 때 효과가 가장 좋아요. 주의하세요. 올리브유를 너무 많이 드시는 건 위험할 수 있어요. 담석증 있는 분들이나 급성 췌장염 앓으신 분들은 꼭 의사와 상담한 후에 쓰세요. 모든 좋은 것도 적당히 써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지금까지 올리브유 제대로 쓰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요. 다음에는 올리브유의 효과를 2배, 3배로 높이는 음식 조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정보를 놓치면 올리브유의 효과를 절반도 못 볼 수 있어요. 계속 들어주세요. 지금부터 제 환자분들의 생명을 구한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30년 동안 연구해서 찾아낸 놀라운 사실이에요. 올리브유의 효과를 2배로 높이는 비결은 바로 함께 먹는 음식에 있어요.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올리브유가 기적의 약이 될 수도 있고 몸에 해로운 독이 될 수도 있어요. 미국 하버드 의대 프랭크 사크스 교수님과 함께 연구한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올리브유와 토마토를 함께 먹으면 심장과 혈관 건강에 정말 좋아요. 사크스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올리브유의 올레산이 만나면 혈관벽의 염증을 줄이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놀라운 효과가 생겨요. 우리 실험 결과를 보면 올리브유와 토마토를 함께 먹은 환자분들은 따로 먹은 분들보다 심장병 위험이 40%나 더 많이 줄었어요. 이건 심장병 약과 비슷한 효과예요. 대구에 사는 최병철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최 할아버지는 협심증으로 가슴 통증이 심했어요. 그런데 올리브유와 토마토를 함께 드시라고 알려드렸더니 2달 만에 통증이 거의 사라졌어요. 다른 의사 선생님들도 깜짝 놀라셨어요. 이탈리아 볼로냐 대학 지오바니 교수님과 제가 함께 연구한 결과도 놀라워요. 올리브유와 마늘을 함께 쓰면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5배나 커져요. 관절염이나 류마티스 질환에 정말 좋아요. 올리브유와 견과류를 함께 먹으면 뇌 건강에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치매 예방에 정말 좋아요. 스페인 바르셀로나 대학 연구를 보면 이 조합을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치매에 걸릴 확률이 60%나 낮았어요. 하지만 주의하세요. 위험한 조합도 있어요. 올리브유와 뜨거운 요리를 함께 하면 암을 일으키는 나쁜 물질이 생길 수 있어요. 올리브유와 유제품을 함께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너무 높아져 살이 찔 수 있어요. 더 무서운 사실은 많은 분들이 올리브유 효과를 높이려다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가 올리브유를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거예요. 광주에 사는 정만우 할아버지는 TV에서 올리브유가 좋다고 해서 매일 한 컵씩 그냥 마셨어요. 그런데 석 달 후 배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급성 췌장염이라고 했어요. 우리 병원 연구 결과를 보면 올리브유를 한 번에 많이 마시면 췌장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정 할아버지가 괴로워하며 말씀하셨어요. 건강해지려고 했는데 오히려 병이 더 심해졌어요. 의사로서 이런 환자분을 볼 때 정말 마음이 아파요. 또 서울에 사는 김순자 할머니는 올리브유를 매일 튀김에 다시 쓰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여러 번 끓인 올리브유는 오히려 몸에 염증을 일으켜요. 결국 혈관 염증이 심해져서 뇌졸중 위험이 높아졌어요. 김 할머니가 말했어요. 비싼 올리브유니까 아까워서 계속 썼는데 이게 독이 될 줄 몰랐어요. 의사로서 꼭 말씀드려요. 올리브유는 올바른 방법으로 써야 좋아요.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적당히 써야 해요. 지금까지 올리브유와 음식 조합에 대해 알려드렸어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도 부족해요. 다음에는 올리브유를 쓰는 가장 좋은 시간에 대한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이 정보를 놓치면 아무리 좋은 올리브유도 효과가 반으로 줄어들 수 있어요. 계속 들어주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은 정말 중요해요. 제가 연세대학교 학에서 박사 논문으로 연구한 내용이에요. 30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 자료를 살펴본 결과 올리브유를 쓰는 시간에 따라 효과가 크게 달라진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아냈어요. 프랑스 리옹대학 피에르 듀보 교수님과 함께 연구했는데요. 듀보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올리브유에 있는 올레산과 폴리페놀은 시간대에 따라 몸에서 받아들이는 정도가 달라요. 특히 빈속에 먹을 때와 밥 먹고 나서 먹을 때 효과가 최대 4배까지 차이가 나요. 우리 연구 결과를 보면 올리브유를 아침 빈속에 한 숟가락 먹었을 때 가장 효과가 좋았어요. 이 시간에 올리브유를 먹은 환자분들은 혈관 청소 효과가 50% 늘어났고 염증 수치가 30% 줄었어요. 이건 일부 염증약과 비슷한 효과예요. 반대로 저녁 늦게나 많이 먹고 난 후에 올리브유를 많이 쓰는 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인천에 사는 황철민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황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올리브유가 좋다고 해서 매일 저녁 밥 먹고 나서 한 숟가락씩 마셨어요. 처음엔 괜찮았는데 점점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 나중에 검사해 보니 지방간이 생겼대요. 왜 아무도 이런 위험한 점을 알려주지 않았는지 정말 화가 나요. 의사로서 이 말씀을 듣고 정말 책임감을 느꼈어요. 올리브유도 기름이라서 저녁에 많이 먹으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또 밤에 먹으면 칼로리가 쌓여서 살이 찌거나 지방간이 생길 수 있어요. 30년 연구 결과 올리브유 쓰는 가장 좋은 시간은 이래요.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빈속에 한 숟가락이에요. 이때 먹으면 혈관 청소와 염증 줄이는 효과가 가장 좋아요. 그 다음으로 좋은 시간은 점심 밥과 함께 샐러드나 요리에 쓰는 거예요. 몸에 좋은 비타민 흡수도 도와줘요. 절대 피해야 할 시간은 저녁 늦게나 많이 먹고 난 후에요. 이때 쓰면 간에 부담을 주고 살이 찔 수 있어요. 특히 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이 시간이 더 중요해요. 서울대 병원에서 실험해 보니 아침 빈속에 올리브유를 먹은 심장병 환자분들은 혈관 탄력성이 평균 40% 늘어났어요. 이건 혈관 넓이는 약과 비슷한 효과예요. 전주에 사는 김영숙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 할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 선생님, 고혈압 진단받고 정말 걱정했어요.
평생 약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니 우울했죠. 그런데 선생님 말씀대로 매일 아침 빈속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씩 먹기 시작했더니 석 달 만에 혈압이 160에서 130으로 떨어졌어요. 다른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어요. 또한 올리브유는 꼭 다른 몸에 좋은 음식과 함께 먹는 게 좋아요. 특히 토마토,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채소와 함께 먹으면 영양소 흡수도 돕고 혈관 건강도 더 좋아져요. 우리 연구에서 올리브유와 채소를 함께 먹은 사람들은 몸에 좋은 효과가 6배나 높았어요. 지금까지 올리브유는 가장 좋은 시간에 대해 알려드렸어요. 하지만 아직 중요한 이야기가 남았어요. 다음에는 더 놀라운 사실인 올리브유 종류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다르다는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잘못된 종류의 올리브유를 쓰면 아무리 좋은 시간에 써도 원하는 효과를 못 볼 수 있어요. 계속 들어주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30년 동안 연구해서 찾아낸 가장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올리브유 종류에 따라 병 치료 효과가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을 아무도 여러분께 알려주지 않았을 거예요. 이게 바로 왜 같은 올리브유를 써도 어떤 사람은 효과를 보고 어떤 사람은 효과를 못 보는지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이제 마지막 비밀을 알려드릴 시간이에요. 스페인 코르도바 대학 올리브유 연구소 안토니오 로메로 교수님과 함께 10년간 연구한 결과를 공개해요. 로메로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올리브유는 그냥 하나의 기름이 아니에요. 품종이나 기르는 지역, 수확하는 시기, 짜내는 방법에 따라 완전히 다른 약 효과를 가진 별개의 물질이 돼요. 우리 연구에서 알아낸 놀라운 사실은 이래요. 심장이나 혈관 질환에는 스페인산 피쿠알 품종이 가장 효과적이었어요. 관절염에는 그리스산 코로네이키 품종이 최고였어요. 당뇨병에는 이탈리아산 프란토이오 품종이 혈당 조절에 가장 좋았어요. 창원에 사는 윤복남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윤 할머니는 20년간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고생하셨는데 일반 올리브유로는 전혀 효과를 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제가 추천한 그리스산 코로네이키 품종으로 바꾸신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어요. 올리브유가 다 똑같은 거 아닌가 싶었죠. 그런데 이 올리브유를 쓰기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아침에 일어날 때 관절이 뻣뻣한 증상이 많이 줄었어요. 석 달 후에는 20년 만에 처음으로 손자와 공놀이를 할 수 있었어요. 의학적으로 설명하면 코로네이키 품종에는 올레오칸탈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다른 품종보다 3배 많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이부프로펜과 비슷한 염증 줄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관절염 치료에 정말 좋은 효과를 보여요. 당뇨병 환자분들에게는 이탈리아산 프란토이오 품종을 추천해요. 이 품종에는 히드록시타이로솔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인슐린이 잘 작동하도록 도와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돼요. 울산에 사는 박정수 할아버지는 15년간 당뇨병으로 고생했어요. 혈당이 200을 넘나들어서 합병증이 걱정스러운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프란토이오 품종 올리브유를 쓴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매일 아침 빈속에 이 올리브유 한 숟가락을 먹기 시작했어요. 2달 후 혈당이 200에서 140으로 떨어졌고 6달 후에는 120대까지 내려갔어요. 당뇨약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죠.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짜를 구별하는 방법이에요. 마트에서 파는 올리브유 중 8개 이상이 가짜이거나 다른 기름과 섞인 거예요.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색깔을 보세요. 진짜 엑스트라 버진은 진한 금색이나 녹색을 띠어요. 너무 맑거나 연한 색은 정제유일 가능성이 높아요. 두 번째로 냄새를 맡아보세요. 진짜 올리브유는 풀 냄새나 과일향이 나요. 냄새가 전혀 나지 않거나 기름 냄새만 나면 가짜예요. 세 번째로 맛을 보세요. 진짜 올리브유는 약간 쓴맛과 매운맛이 있어요. 이것은 폴리페놀 때문인데 이 성분이 바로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이에요. 네 번째로 가격을 확인하세요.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250에 2만 원 이하로는 사기 어려워요. 너무 싼 제품은 의심해 보세요. 다섯 번째로 어디서 만들어졌는지 확인하세요. 스페인, 이탈리아, 그리스 등 지중해 지역에서 만든 것이 품질이 좋아요. 의사로서 경고드려요. 가짜 올리브유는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해로울 수 있어요. 트랜스 지방이나 화학 처리된 성분이 들어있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올리브유 종류별 효능과 구별법을 알려드렸어요. 하지만 이 모든 정보를 합친 마지막 비법이 남았어요. 다음에는 제가 30년간 연구한 결과를 모두 합친 올리브유 완전 정복 레시피를 공개하겠어요. 이 레시피 하나면 여러분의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드디어 제가 30년간 연구한 모든 비밀을 합친 올리브유 완전 정복 레시피를 공개할 시간이에요. 이 레시피를 따르신 수백 명의 환자분들이 기적 같은 회복을 경험했어요. 이제 여러분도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먼저 병별로 맞는 올리브유 고르는 방법이에요. 심장이나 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스페인산 피쿠알 품종을 고르세요. 매일 아침 빈속에 한 숟가락 토마토와 함께 드시면 돼요. 부산의 이명수 할아버지처럼 놀라운 효과를 보실 거예요. 관절염이나 염증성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그리스산 코로네이키 품종을 고르세요. 아침 빈속 한 숟가락과 함께 마늘을 다져서 같이 드시면 염증 줄이는 효과가 5배 늘어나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이탈리아산 프란토이오 품종을 고르세요. 아침 빈속에 한 숟가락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혈당 조절에 최고의 효과를 봐요. 치매 예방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떤 품종이든 상관없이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돼요. 뇌 건강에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이제 제가 개발한 황금 레시피를 공개해요. 박민수 교수의 황금 올리브유 레시피 재료는 이래요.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한 숟가락, 방울토마토 3개는 심장 혈관 건강이에요. 다진 마늘 반쪽은 염증 줄이는 용이고 견과류 한 줌은 뇌 건강이에요. 만드는 방법은 이래요. 매일 아침 빈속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을 먼저 드세요. 5분 후에 토마토, 마늘, 견과류를 함께 드세요. 30분 후에 아침 밥을 드시면 돼요. 이 레시피를 따른 환자분들의 결과는 놀라웠어요. 혈압이 평균 30 내려갔어요. 콜레스테롤이 평균 50 줄었어요. 혈당이 평균 40 줄었어요. 염증 수치가 평균 60% 줄었어요. 대전에 사는 조영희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조 할머니가 이 레시피를 6달 따르신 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30년간 먹던 혈압약을 끊었어요. 의사 선생님도 믿기 어렵다고 하셨죠. 이제 손주들과 여행도 다니고 등산도 해요. 이 나이에 이렇게 건강해질 줄 몰랐어요. 하지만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 사항이 있어요. 담낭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한 후에 쓰세요. 급성 췌장염 앓으신 분들은 조금씩부터 시작하세요. 혈액 응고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세요.